뭔데? 얘 뭔데? 얘 뭔데? 얘 고기야 뭐야? 이거 봐 오빠. 조금 이따 낚시를 출발을 해야 돼가지고 채비를 지금 준비 중이에요. 다 까서 넣어놔야지 편하지. 가봅시다요. 라면 맛집 찾아왔습니다. 라면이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이, 안녕. <laughs> 나도 뭔가 <laughs> 귀여워. 구멍치 갖고 놀고 있었어. 안녕. 우와, 라면이 독특해.
맛있어.
오, 청양고추인가 봐.
음.
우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맛이 특이한데? 되게? 음. 음. 통영 척포항에 오면 낚시 편의점이 있어요. 와, 라면 진짜 맛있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라면 한 그릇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봉구님들. 안녕하세요, 수봉언니 낚시티비의 수봉입니다. 오늘은 통영에 왔어요. 여기는 척포항인데 저번에 백봉이랑 같이 타이라바 했던 배 통큰호 탔어요. 오늘 지금 통영이 대물 시즌이래요. 제 참돔 개인 기록은 칠십일 센티미터인데 오늘 한번 큰 거를 잡아보는 거를 목표로 해서 사이즈 갱신을 해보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큰 거 잡아서 제대로 손맛 한번 느끼고 가보고 싶네요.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아요. 일단 육지는 바람도 없고 날씨도 춥지 않아서 지금 핫팩도 하나도 붙이질 않았어요. 그 정도로 날씨가 좋은데 이따 나가보면은 뭐 알겠지만 오늘 바람이 좀 셀 걸로 예보는 되어 있어요. 나가봐야 되겠지만 오늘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포인트를 한 시간 정도 척포항에서 이동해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 갯지렁이 일단 두 마리만 껴가지고 한번 진행해볼게요. 와, 너울 봐라. 오늘은 팀 임팩트 회장님 응옥 오빠랑 함께 동출했습니다. 오늘도 많이 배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은 없는데 너울이 엄청나는구나. 아, 거무도 진짜 너무 추워서 그날 바람도 불고 너울도 심하고, 와, 진짜 삼박자가 진짜 아무 소식이 없네. 쏨뱅이 하나도 <laughs> 소식이 없네 지금. 어이, 지렁이 엄청 싱싱한데? <laughs> 날이 안 추워서 그런가 애들이 힘이 좋네. 지렁이 두 마리 추가요. 우와.
와, 바닥을 이렇게 긁는데도 어떻게 입질이 없냐. <laughs> 초장부터 영 불안한데 이거. 아무도 안 나오니까. 아, 뭐 고기가 나와야 뭐 말을 하지. 할 말도 없네. <laughs> 나와라 나와라 참돔 나와라 나와라잉 나와라잉. 오늘 아이스박스에 얼음만 가져가는 거 아니야? <laughs> 가져온 얼음 그대로. <laughs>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홍도 앞으로 왔습니다. 홍도. 에이, 물색이 좋네. 왜, 왜? 왔어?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Nice! Nice, nice! 아따. 어, 첫수 개시. 아. 왔어, 왔어, 왔어. 따라와, 따라와. 아, 왔는데. 쫓아와. 없어. 아, 또 걸렸어. 아, 멘붕. 아, 나 바꿀래. 백으로 바꿔야 되겠어. 아, 이거 타이가 맛없게 생겼는데? 오빠? <laughs> 따라와. 아, <laughs> 빠진 것 같은데? 없어, 없어. 열받네, 이거. 이것들이 아주 오늘 잡아내리라. 아, 나는 입질도 안 와. 바이트도 안 와. 아이고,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밥을 먹어야 한다니. 씁쓸하군. 좋다. 물 앞으로 잘 간다. 아, 얼마나 큰 게 나오려고 안 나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좀 나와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쭉 가져가면 될까? 오케이, 됐어.
<laughs> 왔어. 아, 액션캠 안 달았는데. 아, 꼭 이러더라. <laughs> 내가 너는 절대 놓치지 않, 않을 거다. 와, 진짜. 아하. 아, 손맛 좋다. <laughs> 아, 귀하다, 귀해. <laughs> 힘 좀 써봐. <laughs> 왔다, 올라왔다. 나쁘지 않은데? 드롭방이 되겠지? 이야! 와, 아, 드디어 첫 참돔. 와, 점심 먹고 나서 진짜 늦게 개시했는데, 와, 첫 참돔. 아, 아, 좀 전까지 액션캠 담았어야 되는데. 아, 이제 좀 마음이 편안하네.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서 낚시를 해야 돼. 와, 바닥 안 찍히는데? 백오십 가야 되겠는데, 이거? 마카이튠 빨간색 초록색 계열 백오십 텅스텐 헤드로 바꿨습니다. 아침에 왔던 포인트예요, 여기는. 홍도 갔다가 참돔 한 마리 잡고 다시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너울은 여기가 좀 낫다. 고기를 많이 잡아야지 가는 길에 할 말이 많은데. <laughs> 아, 육십 미터. 아, 날은 좋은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에. 딱 그, 그 노래 가사가 딱이네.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에. 심심해. 손님 고기도 안 나오니까 팔자 이런 거 하나 팍 시원하게 탁 물어가지고 가보면 돌아가는 길에 아주 그냥 졸립지도 않고 신날 것 같은데 view는 좋구만. 아씨. <laughs> 어, 됐다. 오빠 지금 쏨뱅이 두 마리 잡았어요? <laughs> 오빠 장원이네. <laughs> 아, 이러다가 한번 터질 수도 있어.
저는 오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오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아, 어떻게 손님 고기 하나 안 오지? 차라리 춥고 고기가 많이 나오는 게 좋다. 날 좋은데 핑계도 없어. 뭔데? 얘 뭔데? 얘 뭔데? 얘 고기야 뭐야? 이거 봐 오빠.
바닥이야.
바닥 아니야? 바닥이야. <laughs> 에이, 터졌다. 아, 내 텅스텐. 막 이런 거 아니야? 바다에 있는 생물체들끼리 오늘은 금식하는 날, 금식데이 막 해가지고 몰래 뭐, 뭐 먹다가 걸리면은 <laughs> 막 감옥 가고. <laughs> 급손뱅이 낚시가 됐어. <laughs> 와, 갯지렁이를 지금 여섯 마리 달았는데 여기 있다고. 갯지렁이 여기 있어. 출발이 너무 순탄했어. <laughs> 에휴, 바람도 안 불고 날씨가 너무 좋더라. 자, 오늘은 좀 조황이 좋질 않았어요. 배에서 두 마리밖에 안 나왔는데 응 오빠 한 마리 잡고 저 한 마리 이렇게 잡았는데, 날씨는 되게 따뜻하고 바람이 심하다고 예보에는 그랬는데 바람이 그렇게 심하진 않고 너울만 좀 심했었거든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았는데 고기가 안 물더라고요. 선장님 말씀으로는 어군도 찍힌다고 하는데 왜 안 무는지 또 숙제를 가지고 또 돌아갈 것 같네요. 일단은 잡은 거 또 손질해가지고 집에 가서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도 못 잡았는데 꿀빵이나 먹자.